안녕하세요. 황영웅시대입니다. 황영웅 팬카페 파라다이스 각 지역에서는 굉장히 많은 봉사를 하고 계시는데요. 그 중에서도 경기 북부 지역의 봉사가 제 눈에 좀 많이 들어왔었어요, 그동안. 그런데 어제 마침 어, 경기 북부팀에서 해바라기 봉사팀이 어, 다시 창단을 했다, 이런 소식이 있었어요. 그래서 경기 북부의 봉사활동을 볼 것 같으면 김포 지역을 대상으로 하는 그 당신편 봉사팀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남양주 쪽에 갈매 노인종합복지관에서 봉사를 하는 민들레 팀이 있고요. 이번에 음, 동두천 장애인 복지관에서 하는 해바라기 팀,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의 봉사팀이 있어요. 그래서 순서대로 하면 김포에서 제일 먼저 시작했고, 그 다음에 남양주 갈매에서 했고, 이번에 동두천에서 이렇게 하게 되는데, 우리가 이제 각 지역에서 진짜 굉장히 많은 봉사를 하고 그때그때 또 때를 맞춰서 산불이 났을 때 봉사하고 수해가 났을 때 봉사하고 김장 봉사하고 이렇게 많이 해주시는데, 어, 경기 북부의 특색이라 그럴 것 같으면 꾸준히 할 수 있는 그런 봉사활동이라는 거죠. 한 번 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시작하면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우리가 그것을 계속할 수 있는, 꾸준히 할 수 있는 그런 봉사이기 때문에 제 눈에 들어왔어요. 그리고 저는 이런 봉사를 좋아해요. 어, 우리가 이제 봉사를 하려고 그러면 노력으로 마음으로 이렇게 봉사를 하는데, 봉사라는 게 그렇지 않잖아요. 물심양면으로 해야 되더라고요. 어, 또 봉사하는 데는 꼭 돈이 따르고 이래요. 근데 많은 돈이 들어가면 이건 꾸준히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근데 내 시간과 내 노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은 꾸준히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. 근데 제가 어제 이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너무 급하게 전해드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전달해 드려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문득 그런 생각이 떠올랐어요. 예전에 그 경기 북부에서 이렇게 봉사를 하는데, 어, 소속사랑 가수님이랑 가수님의 어머님이 다녀가셨어요. 그렇죠? 어, 내 지역에서 이렇게 대대적으로 봉사를 하는데 그냥 있을 수가 없는 거죠. 어, 경상도 사나이 욱하는 마음에 얼른 달려가야 되겠죠. 그렇죠? 그 고마움을 표현하는 거예요. <laughs> 근데 이제 그 경상도 남자들이 고마움을 표현을 잘 못하더라고요. 어, 엊그제 제가 이제 그 경상도 쪽에 있는 유튜버님하고도 얘기하면서 보니까 표현이 너무 달라요. 예를 들어서 누가 뭐 후원금을 준다 그랬대요. 그래서 뭐 됐다고 뭐, 뭐 이런 걸 왜 하냐고 뭐 이렇게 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받을 거면서 그냥 사양을 하는 그런 마음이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하는 거 아니고요. 서울 사람들은 감사합니다. 더 열심히 할게요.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우리 가수님 이번 콘서트에서 보면 그 울산에서 커다란 거기 어, 케이크랑 꽃다발 드렸잖아요. 그랬을 때 우리 같으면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이래야 되는데 우리 가수님 뭐라는지 알아요? 돈 많아요. <laughs> 경상도식 표현이더라고요. 그리고 예전에 그 광명에서 할 때도 가수님 그런 표현했어요. 아, 우리가 막 해주니까 너무 고마운 거죠. 정말 기다려주고 이렇게 해주고 눈물나게 고마운 거예요. 그러면 아, 감사합니다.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이 은혜를 어떻게 갚을까요? 뭐 이게 서울 사람들 표현인데 가수님 <laughs> 와 이러십니까? 와 이러십니까? 아, 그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. 이거 경상도식 표현인데 제가 웃자고 했어요. 봉사활동 얘기하면서. 그래서 제가 봉사에 대해서 쭉 이렇게 한번 봐볼라 그래요. 봐보려고 그러는데 많은 분들이 봉사를 해주셨는데 제가 이분들의 이름을 이렇게 닉네임, 닉네임이지만 얘기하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냥 그 하는 일들만 이렇게 해드리려고 그래요. 어, 우리가 이제 딱 생각나는 게 그거였어요. 처음에 어, 김포가 이렇게 봉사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느낀 것이 노인종합복지관에서 하고 있구나. 그 다음에 이제 어, 그 가수님이 다녀가고 단체 사진도 찍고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제가 뭐라 그러냐면 나 경기 북부로 가고 싶다. 거기 가서 사진 찍고 싶다. 봉사하는 날 한번 가보고 싶다. 이런 얘기들을 했고요. 또 여기 갈매 노인복지관에서 한다 그럴 때 제가 사실은 이분들 한번 취재를 가고 싶었어요. 진짜 가고 싶었는데 어, 봉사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취재 가고 그러면 뭐라고 생각하시겠어요? 어, 쟤들 뭐 사진 찍고 홍보하려고 봉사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조심스러워서 안 갔어요. 언젠가는 제가 여기 멀지 않으니까 갈라 그래요. 김포까지도 갈 수 있어요. 동두천도 갈 수 있어요. 제가 경기 북부에서 가까우니까 가서 이렇게 이분들이 진짜 활동하시는 것을 사진뿐만이 아니라 어, 이분들이 그냥 잠깐 하고 가는 게 아니잖아요. 미리 만나서 이렇게 이렇게 하자 얘기하고 또 봉사하고 또 뒤에 이제 뭐 얘기를 하겠죠. 오늘 잘했나 못했나 이러다 보면 진짜 하루가 걸리는 건데 제가 지난번에 그런 걸 느꼈어요. 봉사하시는 분들이 젊은 사람들이 아니에요. 칠십 대 중반? 어, 각 지역에서 아마 봉사자 모집에 한 연령 제한을 좀 두는 것 같아요. 칠십오 세 정도로. 근데 실제로 칠십 대 후반 언니들 이렇게 보면 굉장히 건강하시고 잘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일단은 혹시나 하는 그런 마음들에 또 이제 어떻게 보면 그 복지관에 그분들보다 나이 젊은 사람도 계실 수 있잖아요. 뭐 그거는 상관없어요. 건강이 허락되면 봉사를 하는 거고 건강이 허락 안 되시는 분은 봉사를 받는 거고 이제 이렇게 하는데 많은 분들이 음, 봉사에 지원하시는데도 또 어, 내 마음처럼 안 되는 이런 분도 계시는 것 같고요. 이렇게 꾸준히 봉사해 주시는 분이 계셔요. 그래서 보면 김포 노인복지관에서는 매월 셋째 주 월요일에 한대요. 매월 셋째 주 월요일에 하고요.
그러면 이제 우리가 답 나왔어요. 어, 어저께 해바라기 봉사단은 음, 어제 발족을 한 거고요. 어제 발족을 한 거고, 민들레 봉사단은 또 셋째 주 수요일인가요? 목요일인가요? 하여튼 셋째 주에 경기 북부가 다 단체로 봉사를 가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음, 제가 이제 이분들 사진 이렇게 올라와도 사진 제대로 안 봤어요. 지역장님 누군지 몰라요. 지난번에 가서 인사까지 했는데 그냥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예, 뭐 지역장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하고 끝이에요. 어, 제가 좀 그런 성향이 있어요. 마주보고 대화를 하지 않으면 앉아서 여기서 본 사람 저쪽에 가서 잘 모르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. 음, 대체적으로는 기억을 하지만 그럴 때도 있는데 어, 저는 이런 생각이 또 들었어요. 어, 좀 요즘 지역장님 제가 몇 분을 봤는데 좀 젊으시더라고요. 젊으신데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느냐 하면, 저도 이제 그 유튜브를 봉사하는 마음, 카페 활동을 봉사하는 마음으로 한다 그랬잖아요. 다른 분들이 봉사 활동하자 그랬을 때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느냐 하면, 봉사는 나랑 거리가 먼 것 같았어요. 그건 내가 할 일 아닌데 나랑 거리가 먼 것 같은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, 어, 어느 순간 이걸 딱 가수님 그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칠일 거기 딱 나가는 순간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, 그래, 내가 할 일이 여기 있었구나. 이게 봉사구나. 이런 생각이 들어서 시작을 했거든요. 근데 우리 이제 젊은 지역장님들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이분들 뭐 그전 때부터 봉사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황영웅 가수님과 함께하는 이런 봉사가 자기가 느끼는 가장 최상의 봉사다. 그래서 이렇게 봉사를 하시는 것 같아요. 그 지역장을 맡는 그 자체가 진짜 굉장한 봉사예요. 그죠? 어, 각 지역의 지역장님들 진짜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또 의외로 연세가 많으신 지역장님들도 계시더라고요. 어, 열정 세계 최강의, 진짜 세계 최강, 어, 그런 그 열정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요. 지난번에 사랑의 밥차를 했는데요. 오월 십칠일 날 유튜브에서는 조회수가 많이 났어요. 근데 지금 제가 와서 보니까 육백삼십사 부밖에 안 났어요. 아, 좀 더 많은 분들이 이런 그 소식들을 알고 계셔야 되는데 모르고 계시니까 제가 자꾸 떠들 수밖에 없어요. 안 떠들어야지, 조용히 지내야지 그러는데, 이런 것을 보면 아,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또 그렇게 했고요. 어, 김포 노인복지관에서 뭐 떡 나눔도 하고, 우리 각 지역에서 보면 기억나는 거 여러분들 많이 있으실 거예요. 부산에서, 부산에서 뭘 했느냐, 그때 삼계탕 했을 거예요. 경남에서 또 이불 했고요. 그 다음에 강원에서도 또 생수기증 많이 했죠. 생수기증하고 봉사하고, 대구에서도 빵 만들고 국수 만들고 막 이런 거 하셨고, 어느 지역인가요? 짜장면 봉사 또 이렇게 대대적으로 하셨고, 어, 경기 남부 지역에서 삼계탕 봉사하셨죠. 어, 두 번 하신 거로 이렇게 알고 있어요. 그렇게 했고, 또 서울 남부 지역에서도 음, 그거 했었죠. 추석에. 아, 진짜 그거 받고 싶었어요. 저도. <laughs> 떡을 만드는데 너무 예쁘게 만들어서 이렇게 해주셨고요. 뭐 김장 봉사라든지 여기저기 지역에 후원금을 보낸다든지 이런 것을 해주시는 지역이 많이 계세요. 진짜 다양하게 아이디어도 다양하고 어, 이렇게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그런 것들, 뭐 산불 지역에 수해 지역에 또 이렇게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아마 가수님과 함께 봉사합시다 이러면 천 명 이상 모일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가수님과 함께는 안 돼요. 우리는 지금 아직 열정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가수님과 함께 봉사하자. 그러면 가수님과 함께 봉사가 아니라 완전 팬미팅이 될 것 같아서 이제 그렇게는 못 하시고, 가수님은 가수님대로 우리는 우리대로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봉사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아, 제가 이제 특별히 경기 북부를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다른 지역과는 달리 쉬지 않고 매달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많은 돈을 들이지 않고, 물론 이분들도 어, 돈 들일 수 있어요. 왜냐하면 봉사를 가면 분명히 그냥 안 가실 거예요. 야구르트라도 하나 가져가실 거예요. 근데 나라에서 야구르트 많이 줘요. 노력 봉사만 하면 되는데 또 우리들 마음이 그렇지 않잖아요. 그래서 물심양면으로 하는데 또 많은 돈을 들이다 보면 이렇게 오래 못해요. 오래 못하는데 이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좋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런 것을 이렇게 하면 어, 우리가 하다가 다음 만약에 내가 뭐 어떤 사정이 있어서 봉사를 못할 수가 있어요. 그럼 또 다른 팀들이 하실 수 있고, 이것은 뭐 세 명이 해도 좋고 네 명이 해도 좋고 열 명이 해도 좋고 이런 봉사잖아요. 인원 제한도 없이 내가 시간 날 때 가서 함께 우리 지역 회원들이랑 가서 할 수 있다는 이런 봉사를 한다는 것에 대해서 진짜 very good idea입니다. 다른 지역에서도 이런 봉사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물론 이런 복지관에 그 뭐 나라에서 이렇게 사람들 파견해 가지고 그분들이 하고 계세요. 그렇지만 봉사자들이 가서 이렇게 해주시면 그분들 일도 들어드릴 수 있고 우리 이제 연세 드신 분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이런 것 같아요. 돈을 받고 봉사 일을 하는 사람하고 똑같은 일을 해도 돈을 받고 일을 하는 사람하고 내 마음으로 봉사하는 사람들은 그 자세가 달라요. 그렇죠? 어, 어떤 어떤 상황에 대해서 그 뭐라 그럴까, 어, 상황에 대해서 반응하는 게 다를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우리가 더 친절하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음, 우리가 가수님의 얼굴이잖아요. 가수님의 이름을 걸고 하는 봉사이기 때문에 더 잘해 주실 거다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. 경기 북부 파라님들 축하드리고요. 감사하고 그렇습니다. 이 그 봉사가 어 진짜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, 오십 년까지 영원히 어 경기 북부 어 노인종합복지관에서 이렇게 어 배식 봉사를 계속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응원의 박수를 보내드릴게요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언제 기회가 되면 취재를 한번 가볼게요. 너무 일찍 가는 것은 좀 실례가 될 것 같아서, 뭐 일찍 갈 수도 있어요. 그것을 보는 사람 몇 명 안 되지만, 안 되기 때문에 일찍 갈 수도 있는데 제가 좀 그런 것이 조심스럽더라고요. 너네 이거 뭐 봉사한다고 오더니 촬영해 가지고 가가지고 홍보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? 그런 부분을 조심해서 못 간다는 점 말씀드리고요. 제가 시간 나는 대로 한번 취재를 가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 창원 콘서트에서 만나 뵙기를 바라고요. 경기 북부님들 고향 콘서트 준비해 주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 함께요. 황영웅시대입니다. 감사합니다.